네, 안녕하세요. 11월 26일 방송 녹화하겠습니다. 금요일 장이 미친듯이 빠지는 것 같더라. 갑자기가 아니라 그냥 온종일 빠졌네요. 요즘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주식을 제대로 못 보기도 했습니다. 장중에 마감하고 보니까 엄청 빠졌더라고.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우리 코스닥이 1030이라고 했던가요? 거길 좀 지켜주면 좋겠다, 지켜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한번 빠지니까 못 올라가고 다시 빠집니다. 어디를 봐야 될까? 어디를 봐야 될까요? 며칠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더 빠질까요? 시간에까지 빠진 것 같던데 오미크론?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 이게 얼마나 악영향을 줄지는 모르겠는데 단순하게 제 생각으로는 크게 걱정, 의학적인 지식은 전혀 없습니다. 그게 그렇게 걱정이 될 만한 게 갑자기 그렇게 터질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냥 지나가는 파도의 하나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증시에 있어서. 그것 때문에 다시 이런 현상이 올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다 죽자는 건데 굳이 이렇게까지 갈 이유도 없고, 이번에 이렇게까지 가면 또 사람들이 미친 듯이 살 겁니다. 그렇게까지는 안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주 돌아오는 주는 좀 지켜보시고, 우리 코스피가 좀 올라가나 싶더니 계속 빠집니다. 일단은 단순하게 2900은 한번 당연히 찍어 봐야겠죠. 2900. 근데 이제 2900까지 내일 갭 하락을 할 것 같은데 1.5%면 2900을 깨버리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주봉으로 한번 보면은 2600 보인다고 했는데, 야, 2600은 진짜 오바예요. 2600은 오바고, 진짜 만약에 극단적으로 이제 코로나처럼 이게 최악으로 치닫는다 하면은 이렇게 가겠지만 그렇게는 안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가면 안 되거든요. 죽어요. 이러다 우리 다 죽습니다, 진짜. 일단은 갭하락을 해가지고, 갭하락은 아마 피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시간에서 다 빠졌기 때문에 갭하락을 시작을 해서 밑에서부터 쭉 말아 올리는 양봉의 그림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양봉의 그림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 화요일부터 쭉쭉쭉 올라갈 겁니다. 그거를 예상을 해보고, 만약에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는데 반등이 빨간 봉이 안 나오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도망칠 수 있으시면 도망치세요. 바닥이 없는 겁니다. 2900 깨고 음봉으로 내려 꽂는다라고 하면 바닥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손실이 좀 이미 많이 있으신 것들은 이제 바닥을 확인하고 반등 나올 때 물 타는 거를 추천드리고, 좀 이제 수익 구간이거나 손실이 이제 크게 안 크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내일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는데 빨간봉 만들면서 못 올라오고 쭉 내려 꽂는다라고 하면은 저는 <laughs> 파는 거를 한 표 드립니다. 각자 종목 성향에 맞춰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어렵습니다. 네. 자, 씨젠이 여기 위에 저항대가 있거든요. 조금 더 남아있긴 한데 이 정도 보면 되겠네. 76,000원 정도. 여기가 저항이에요. 저항. 그래서 만약에 자, 우리 반대로, 지수 반대로 보는 겁니다. 우리 코로나 때 강했던 종목이잖아요, 이 친구가. 자, 지수 반대로 봤을 때 지수가 갭 하락해서 올라온다라고 하면 이 친구는 갭을 띄우고 나서 빠지는 그런 그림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렇게 좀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시외가 어떤지는 못 봤어요. 어쨌거나 이제 오르고 내리고를 떠나서 76,000원 선이 시제는 저항이다. 이거 한 번에 못 들을 거예요. 절대로. 절대로라는 말을 쓰면 안 되지만 가급적 못 들을 겁니다. 76,000원을 종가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장중에는 뚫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 코로나 테마주들이 다 꼬리를 달고 내려오면 지수가 올라온다. 요렇게 베팅을 하는 거거든요. 지수에 대해서. 일진은 아마 이따가 있을 것 같은데 없구나. 일진은 뭔데 이렇게 잘 가는지 모르겠어요. 니값을 하는 건지. 네. 테이팩스 괜찮네요. 거래량 신뢰도가 많이 줄어들지만 이런 장에서도 1.14 마감을 하고 거래량 터지고 줄어들면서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다. 그러면서 기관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 가장 제가 소개해드리는 에프엠의 종목인 거죠. 어떤 그림을 계속 그려갈지는 모르겠습니다. 크래프톤, 기관 계속 팔고 외국인 그거 받아주고 있고, 엘엔에프 추세가 안 깨졌죠. 이거 3일 전인데 이게 추세 깨면 당연히 말이 안 되는 거고, 계속 파이브지에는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파이브지, 케이엔더블유 봐야죠. 파이브지 거래량 줄어들면서 빠졌네요. 이 4.76이라는 돈이 빠졌는데, 퍼센테이지가 요거는 좀 거짓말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손절이 짧잖아, 이 친구는. 손절이 짧으니까 갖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다날 위에서부터 쭉 내려 꽂았는데 거래량이 좀 터졌네요. 이번에는 요때보다는 요날 음봉 나올 때보다는 많이 터졌는데, 자, 분봉을 아직 안 까봤지만 아마 이 친구도 가다가 지수 꺾이면서 빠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보면은 장 초반에서부터 계속 돈이 들어오죠. 팔려는 사람들도 좀 있구나. 쭉 들어오다가 이제 빠지면서 계속 빠졌어요. 근데 후반에도 누군가 팔려고는 하긴 했지만 또 들어올리려는 힘도 있었다. 분봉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이걸 정리를 하는 거래량보다는 공방이 좀 있었지만 살려고 하는 사람이 조금 더 있었다. 뭐 결과적으로 음봉이니까 그렇게 보면은 될 것 같고요. 21선까지 다시 빠지는 조정을 주면서 가야겠죠. 21선은 안 깼잖아요, 이 친구는. 여기 거래량 터지고 나서 21선 한 번도 안 깼어요. 그래서 이격도가 너무 높아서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고, 사실 뭐 여기 위에서 잡으신 분 아니면은 아무도 손실이 아닐 거예요. 이때만 샀어도, 기준봉 터질 때 샀어도 충분히 지금 100% 올랐을 텐데 123%나 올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산 사람만 호구지 다 수익인 구간이다. 그래서 좀 더 이제 뭐 가격 조정이 너무 많이 나오면 안 되겠지만 기간 조정 좀 나오면서 쉬어갈 수도 있겠다. <clears throat> 에스피팜 얘도 거래량 터지고 하루 쉬었네요. 근데 여기 위에 있는 저항들이 많아가지고, 저항들이 많아서 이걸 한번에 어떻게 뚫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12만원대에 저항이 있는데 어쨌건 요런 그림. 후성도 위에 있죠. 기관 외국인 들어오고 있고, 파트론도 음봉이 2% 뜨긴 했어도 외국인이 좀 담아가고 있다. 21선 이격도가 조금 있기 때문에 조금 쉬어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5.8 내려와도 상관없어요. 지수 빠지는데 버티면은 물론 좋지만 지수 빠지면은 당연히 빠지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보시고, 초록뱀은 더더욱 거래량이 없죠. 여기서 지금 돈 많이 써서 들어 올렸는데 지수 빠진다고 해서 훅 뺀다 라고 하면은 이 친구는 21선을 깨더라도 거래량이 계속 이런 식이라고 하면은, 요 가정을 두었을 때 거래량이 계속 이런 식이면은 21선 깰 때 오히려 매수 기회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어쨌든 여기서 해먹으려면은, 여기 돈 쓰신 분들이 해먹으려면은 엄청난 거래량을 좀 터트려야 된다. 지금 기준점이 대충 그렸는데 얼추 3,400원이 돼버렸어요. 요 자리. 예. 자, 그래서 요거는 3,400원 밑으로 내려오면은 매수 기회로 볼 수 있겠다라는 거고, 기관과 외국인 수급에 아주 크게 영향을 받죠. 예. 아무래도 얘네들 들어오면은 많이 올라가니까. 외국인은 계속 단타를 치고 있습니다. 퐁당퐁당. 기관도 마찬가지고. 자, 얘도 빠진다고 해도 다시 올라올 거예요. 내일 아마 다 올라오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상인 거고, 예상 반대로 가면 도망가야 됩니다.
케이엔더블유 네, 받고 카카오페이를 사실 오늘이죠. 금요일이 되니까 지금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샀는데 쭉 가더라고요. 지수 빠지면서 같이 빠지는데 결국에는 기관은 550억 샀습니다. 근데 이렇게 갔다 빠진 거는 퍼센테이지가 안 나오네. 이렇게 봐야 나오나? 안 나오는데. 이렇게 빠진 건 종가 베팅하는 자리예요. 지금 고점 대비 9%가 빠졌거든요. 근데 550억이 들어왔어요. 이걸 안 살 이유가 있나? 그래서 이 친구는 만약에 내일 22만, 잠깐 시간에 한번 볼게요. 올랐는지. 이거는 그냥 눈 감고 매수를 해도 되는데 <clears throat> 잠깐만요. 카카오페이 시간에서 2.25 빠졌고 27만 5천원까지 빠졌거든요. 아, 이건 사고 싶다. 요까지 빠졌어요. 그러면 내일 쫄보들이 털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털면은 이게 순간적으로 훅 내려가는데, 다시 일단 시나리오가 그거예요. 지수 반등을 한다라는 시나리오입니다. <coughs> 시간에서 빠졌고 쫄보들이 턴다는 걸 가정하에 21만 7,500원을 시작을 하는데 훅 빠질 겁니다. 그럼 여기서 그러니까 자, 지수가 올라간다는 거에 대한 확신이 있으신 분들은, 아니면은 내가 요거를 손절을 진짜 칼같이 하실 수 있는 분들은 27만 5천원에서 21만 7,500원에서 시작해서 훅 빠지면 여기서 다 쓸어 담는 거예요. 그냥 다 쓸어 담아 가지고 반등이 나오면은 지수 반등이랑 같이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저항이 대충 여기를 봐야 되거든요. 23만원 정도? 저라면 아마 22만 9천원, 22만 9,500원 이렇게 쭉쭉쭉쭉 팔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서 시작을 하면은 자, 뭐 한 요 정도까지 빠진다 칩시다. 이렇게 하면은 8% 나와요. 8%. 그리고 20, 여기 우리 시간에 빠진 자리 여기서부터 바로 담아도 4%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이제 확신이 있고 좀 베팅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감히 여기서 다 때려 박습니다. 그냥 몰빵 다 때리는 거예요. 요 자리에서. 그리고 요 자리 밑에서 팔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지수가 <laughs> 내일 이제 갭하락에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갭하락에서 내려간다 라고 하면은 털어야 돼요. 근데 이제 그 패턴이 여기 이제 갭하락한 거라고 칠게요. 갭하락을 했는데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이 있고, 갭하락 하자마자 바로 올라가는 패턴이 있고, 갭하락하고 나서 겁준다고 쭉 계속 내려간 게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이렇게 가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매매하시는 분들의 깜, 담력에 의해서 결정지어질 수 있겠다. 요거는 일단 시초가부터 밑으로 쭉 매수를 해도 괜찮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충분히 괜찮은 자리예요. 요런 종목 없습니다. 예. 돈 있으면 이거 할만해요. 뭐, 예, 진짜로. 아, 돈, 아이씨. 자, 포스코케미칼 <clears throat> 패스. 그냥 그렇죠. 지금 거래량도 전일자만큼 터졌고 위에서 내려 꽂았고 기관이 팔았고, 물론 이 수급이 세요. 수급이 세서 한 번에 끝날 건 아니지만 다시 올라갈 것 같긴 해요, 이 친구도. 근데 굳이? 라는 생각이 들죠. 얘가 참 좋은데 고점까지 갱신했잖아요. 이거는 지수 회복하면 바로 튑니다. 이거는 오랜만에 좀 세게 밀어볼 수 있는 만한 종목 나올 것 같네요. 옆으로 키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이 친구는. 예. 자, 와이제이. 이거는 그냥 가지고 왔어요. 사라고 하기보다 그냥 같이 보자고. 자, 우리 거래량 터진 날 체크해 볼게요. 거래량 터진 날. 자, 이렇게 체크합니다. 그리고 거래량이랑 같이 기관이랑 외국인이랑 들어온 날이 있어요. 아, 이건 아니구나. 요거 빼고 이렇게. 자, 그럴 때 우리 봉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도, 아이고, 여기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어긋났구나. 이렇게 이틀 잡을게요. 올라가고 올라갑니다. 여기도 올라가요. 근데 팔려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 없어요. 지금 팔려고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10%가 빠졌는데 거래량 보세요. 이거밖에 안 터졌단 말이에요. 올릴 때 이렇게 힘들게 거래량 발생시키면서 올렸는데 내릴 때 이렇게 쉽게 내린다? 이거 호구들만 털리는 거예요. 이거를 운전하시는 분은 계속 이걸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뭐 어떤 재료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차트 자체는 금요일 같은 그런 쓰레기 같은 날에 14%가 올랐단 말이에요. 기관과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이 기관이랑 외국인 둘만으로 이렇게 올릴 수가 있나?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보여지는 팩트에 대해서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누려고 가지고 왔다. 그쵸? 뭔가 냄새가 나는 종목입니다. 요거는 전 고점을 뚫으러 아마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야, 괜찮네. 4,000원 넘어서부터 팔면 되겠어요. 4,000원부터. 뭔지 몰라요. 그냥 게임 주구나 라는 거지. 4,000원쯤 해서 팔면 되겠네. 그럼 대충 30% 넘게 나올 것 같거든요. 30% 상한가 한 방 정도 보여줍니다. 요건 약간 테마가 붙어야 될 것 같아요. 수급이 없으니까, 적으니까. 예, 요거 참고하시고, 조이시티도 마찬가지.
얘도 하락할 때 거래량이 줄어들어 버렸죠. 여기서 내려 꽂을 때 거래량이 이만큼 터졌으면은 얘는 끝난 건데, 내려 꽂을 때 그 다음날 거래량이 줄어듭니다. 올릴 땐 거래량 엄청 올렸어요. 그리고 21선 닫고 다시 올라가는데 거래량 또 외국인 기관 같이 들어옵니다. 기관이 또 57억 들어왔어요. 요거는 끝난 게 아닌 거거든요. 오히려 다시 출발한다. 건전한 조정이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coughs> 그러면 엔에프티가 아직 살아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대주전자재료는 뭐 지금 상황에서도 300억이 들어왔습니다. 신고가를 갱신했죠. 야, 뭐야 이거. 연수익이 <laughs> 100억이 안 되는데 지금 시총이, 잠깐만, <laughs> 시총이 1조 8천억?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것까지는. 현실을 팩트 보여지는 거를 가지고 온 겁니다. 자, 위메이드도 마찬가지로 쭉 가다가 이제 조정 나오면서 얘는 거래량이 좀 터졌죠 지금. 아니구나. 여기서 올리면서 터졌구나. 쭉 밀었는데 올라오면서 터졌네 거래량이. 요땐가? 여기서 다 털고 여기도 누가 또 돈 주고 샀고 쭉 올라왔네. 아무튼 이제 보여지는 내용으로는 기관과 외국인이 이렇게 계속 담아가고 있다라는 거. 요거는 그냥 뭐 요거 볼까요? 18만 6천원? 18만 6천원 정도? 요거 안 깨면은 이 친구는 더 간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카카오페이 아까 진지하게 설명드렸고, 신원은 가지고 온 게 그냥 <clears throat> 옆으로 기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이번 5일 동안 요 사이에서 노는지 요걸 뚫고 올라가는지 한번 보시자고요. 고래에서 가지고 온 거예요. 여기서 빠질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케이스, 하나의 케이스를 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겁니다. 더 이상 그 이상의 의미는 없어요. 케이엔더블유 이 친구도 여기서 거래량 터지면서 올렸는데 쭉 뺐어요. 거래량 줄어들었죠. 그러면서 다시 거래량 올라왔는데 지수 때문에 빠졌습니다. 보면 여기 살라고 돈이 들어왔죠. 두 번. 두 번 짝짝 들어왔는데 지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쭉 빠졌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16450을 뚫는다에 베팅을 하는 거고, 여기 전 고점을 이제 손절선 잡으면 되겠네요. 13,500원 정도. 요거 잡고 하면은 손절도 짧을 거고 올라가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올라가는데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장은 안 좋았지만 개별적으로 살아있는 종목들이 있다. 그렇게 한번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못 오는 거는 애기 때문이에요. <laughs> 최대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 안녕.